자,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4기 1주차입니다. 이게 시험 얼마 안 남았죠. 지금 오늘 날씨도 되게 덥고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고 시험장에서 다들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문제 나올 거 뻔하고요. 이론 늘 말씀드리지만 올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차피 지난 30여 년간 나왔던 게 그대로 또 나올 거고, 지금 축적되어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기도 하고, 그리고 웬만한 논점들은 다 했기 때문에 크게 벗어난 문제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브리타라고 해봤자 최근에 그나마 제가 브리타라고 보이는 게 한 26회 3번 정도? 자, 뭔지 아시죠? 26회 3번. 아이, 중국 토지평가 사막 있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자, 그쵸. <laughs> 그 정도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중국인가? 북한인가? 아무튼 사회주의 국가에서 하는 건데 그 정도? 브리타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고, 나머지 것들은 다 건드렸고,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요즘에 경향이 이슈되는 건 그대로 다 나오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도 검토가 나왔죠. 그 작은 문제로. 그 전에는 이제 30회처럼 PF 선분양 후분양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근데 감정평가 수험 목적상으로는 지금 그나마 현업에서 가장 와닿는 건 이론 정도. 이론 정도래. 이론인데 그 보상 정도밖에 없습니다. 지금 결국 감정평가 시험에 나오는 것 중에 일부분은 우리 업계의 업역과도 관련이 많은 게 많이 나오는데요. 돈 때문이죠. 수수료 법 더 챙겨야 되고 하니까 업역 관련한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7회 1번 같은 거 있죠. 기업가치. 기업가치 최다 평가들이 몰라요 몰라요 하다가 다 뺏겨버리고 요즘에 조금씩 찾아오는 현상인데 그런 문제 나온다던가. 아무튼 그래서 올해는 나오면 재작년에 이번에 보상 나왔던 것처럼, 그쵸, 재작년이죠? 헷갈린다 갑자기. 작년인가요? <laughs> 재작년이죠. 보상 이번에서 나왔던 것처럼 그나마 나온 보상 이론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보상 이론 강론에서 많이 나온다면 저라면 권리금 낼 거예요. 그렇죠? 제가 저번 시간에 3기 때 한번 낸 것 같은데, 보상평가할 때 권리금이 포함되지 않는 이유 뭐예요? 를 물어보면 상당히 괜찮은 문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례형으로 풀면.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오늘 문제 1번의 문제 물음 4번처럼 거사비 적용이 곤란하다던가, 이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보상평가할 때 거사비, 그러니까 거사비뿐만 아니라 시산가 조정을 왜 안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 두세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잘 풀으셨으리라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그렇죠? 문제 1번 스무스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한 달 남았는데 뭘 해야 되냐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별거 없어요. 늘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 단 주의사항은 확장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시험이, 이 감정평가 시험이 사실 뭐 범위가 있겠습니까? 냐마는 그나마 이렇게 범위가 있다 치면 이 시험 범위를 다 통달하고 들어갈 수는 없다. 현실적으로 한 10년 공부하시면 돼요. 근데 재밌는 건 제가 아시는 8년 이상 공부하신 분들도 이걸 몰라. 그러니까 절대 불가능하다 생각하시고, 이 중에 시험에 나오는 것 중에 요 정도는 내가 커버를 할 수 있겠다란 마인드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요렇게 하겠다. 시험에 관련 없는 것들도 겁나 공부했겠지. 근데 아무튼 요 정도까지는 내가 커버하겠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갖고 이제 죽여버리겠다라는 마인드로 가야지. 나는 시험장 들어가기 전까지 요걸 다 하겠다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대표적으로 이 파트가 이 내가 알고 있는 거 이외 파트 중에서 어려운 거 한번 꼽아봐라 하면 정비사업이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정비사업이 약한 것 같아. 시험 한 달 남았는데 정비사업이 약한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해서 내가 정비사업 하는 순간 그 해는 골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공부한 거를 더 명확하게 명확하게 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셔야지 공부량을 증가시키면 안 됩니다. 안 돼요. 공부량을 증가시키다가 골로 가죠 다. 제가 한 10명 정도 보면 9명 정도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절대로 공부량을 증가시키면 안 된다. 저는 시험 한 달 전에 뭐 했냐면 2년차 때는 진짜 미치도록 코피날 정도로 공부 엄청 열심히 했고요. 3년차 때는 시험 한 달 전에 뭐 했냐면 공부를 거의 안 했어요. 그냥 PC방만 갔어요. 일부러 공부를 안 했어. 진짜. 왜냐면 그때 제가 스터디 다닐 때 스터디 그 강사님들이, 저는 한림법 학원에서 그때 한림법에 계셨던 분들이 지금 한 분도 안 계시지만 저한테 공부하지 말라 그랬어요. 괜히 공부하면 이 짓을 할까봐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제가 진짜 안 하니까 붙더라고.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포인트 뭐냐면 이미 알고 있는 것들만 확실하게 가져가자. 실무 기준 한 번 볼 거 두 번 보시고, 내가 건드리지 않은 논점은 보고, 보지도 마. 그냥 보지도 마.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실무 스터디를 했는데 무상 양수도가 나왔어. 근데 내가 몰라. 그러면 그냥 안 푸시면 됩니다. 하지 마세요. 머리 복잡해집니다. 알고 있는 것만 가서 잘 쓰자. 더더욱이 최근 시험에 나오는 요즘 메타가 요즘에 시험이 옛날 마냥 네 생각은 어때? 어떻게 생각해? 뭐 이런 거 있죠. 옛날에 뭐 새로운 평가 방법을 제안하시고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거 절대 안 나오죠 요즘에. 뭐야 요즘에는 있는 거 잘 쓰냐. 이미 정립된 이론을 잘 쓰냐. 그래서 의의 중요성이 더더욱 중요해지죠. 알고 있냐? 알고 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더 하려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좋습니다. 네. 네, 해설지 하나씩 주시고요. 일단 <clears throat> 문제 1번 감정평가법 3조 1항에는 건축가 법인 등이 토지를 평가하는 경우에는 그 토지와 이용가치가 비슷하다고 인정되는 부동산 가격에 관한 법률에 따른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 다만 적정한 실거래가 있는 경우에 이를 기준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와 관련한 다음에 물에 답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조금 영상으로 남으면 조금 위험하려나? 다만 적정한 실거래가가 있는 경우 이를 기준으로 할 수 있다. 이게 몇 년 전에 개정이 됐거든요. 원래 표준지만 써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당시 감정원이랑 국토부랑 협회랑 해가지고 한때 메인 주제가 뭐였냐 하면, 자, 우리 사기기도 하고 다 알잖아요, 그치? 다 아니까 사기기도 하니까 조금 더 심화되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공시지가 기준법의 적정성. 어렵죠? 만약에 문제 스캔하면 어떻게 쓰실래요? 예, 지금 재작년에도 그게 나왔잖아요. 거사비를 안 쓰고 공시지가 기준법 쓴 이유가 뭐냐? 보상평가할 때 70조 1항에 의하였으면 끝이지만 이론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인 건데, 만약에 문제에서 공시지가 기준법 쓰는 게 맞냐 라고 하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아무튼 <laughs> 이게 핵심 포인트였어가지고 그때 제가 아시는 저랑 되게 친하신 교수님이 가서 이거는 현실적으로 현실성이 떨어진다. 왜? 표시, 시, 개, 그, 사, 사, 시, 시, 개 갖다 붙이고 결국에 남는 건 표, 그, 사, 사. 표준지의 시장 가치를 평가하는 시세 수준 보정한 거랑 얘가 적절한 시세라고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야. 뭐가 다르냐는 거지. 굳이 감정서? 양만 늘어나. 사실 근데 공시지가 기준법 쓰면 있어 보이긴 해요. 있어 보이긴 해. 실제로 감정서 여러분이 합격하시면 1년에 수백 개, 수천 개의 감정서를 보겠지만 표준지 공시지가 기준법 쓰면 있어 보이긴 해요. 막 돼 있죠. 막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제 시행령 19조상 뭐 지가 변동률은 뭐 용도지역별 썼고 뭐 인근 지역이라 하면 쭉 쓰고 개별 요인이라 하면 개발자 특성에 비추어 막 싹 쓴단 말이에요. 공시지가를 하면 막 쫙 써요. 그 밖에 요인이라 하면 쫙 써요. 사례 쫙쫙 넣고 딱 금액이 나오죠. 아무리 작은 토지라도 최소 20, 30페이지 나옵니다. 여러분 대학교 과제할 때 썼던 그 과제보다 훨씬 더 완벽한 양식으로 20, 30페이지가 나와요. 있어 보이긴 하지. 근데 까보면 이거 <laughs> 뭐가 다르냐는 거야. 까보면. 그래서 이제 막 여러 토의를 하다가 감치 개정됐다는 카더라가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한 16, 17, 18년도 이 내외에서 그 15년도에서부터 쭉쭉 해서 이렇게 있었는데, 현실적으로 적정한 실거래가 있는 경우 이를 기준할 수 있다라고 했지만 지금까지 단 한 건도 본 적은 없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표준공시가법을 쓴다, 공시가기준법을 쓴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종종 이 질문이 들어와서 말씀드려요. 실제로 적정한 실거래가를 기준에 한 적이 있냐? 없습니다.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서 쓰시고요. 참고로 이 문제는 29기 실무수습 문제예요. 에다가 김강산이 물음 4번만 첨가했죠.
그래서 작년에도 시험 들어가기 이제 3, 4주 전에 이거 냈다가 문제 나왔었죠. 자, 거사비와 공시가격법의 공통점과 차이점. 이거의 논점은 뭐냐면, 오늘 목차 잡고 그러진 않을게요. 다 아시는 내용이기도 하고, 해설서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거사비와 공시가격기준법의 공통점은 결국 그냥 뭔가 비교 수정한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보정이라 하지만, 이런 공통점, 대체 원칙, 뭐 여러 가지 공통점도 있겠지만, 차이점은 우리 이제 명확하게 가야 됩니다. 딱 포인트 딱 집어야 돼요. 차이점은 사정보정, 그 밖 요인. 여기서 출발해야 돼. 그러니까 아예 목차를 사정보정과 그 밖 요인을 잡아도 되고 다른 목차를 잡아도 되지만 핵심 포인트는 사정보정과 그 밖 요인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왜? 거사비에 쓰이는, 여기에 쓰이는 거래 사례라는 놈과 공시지가라는 놈의 특성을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 사정보정과 그 밖 요인이다 는 거고, 공시지가 같은 경우는 어떤 형태든 간에 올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요. 공시지가가 이제는, 예전에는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공시지가가 이게 우리 감정평가의 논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laughs> 공시지가랑 공시가격은 웬만한 국민들이라면 한 번씩은 다 들어봤던 그런 단어가 되겠죠. 공시가격 같은 경우가 지금 난리예요. 15%에서 20%씩 올랐어요.